육귀신, 이놈부터 잡는다.
소신이 상정할 마지막 안건은 금난전권의 폐지이옵니다.
비단 노론 대신들을 설득한다 하여 해결될 일이 아니다. 금난 전권이 폐지하려면 당장 소상인들이 세수를 감당해야 하는데 그들은 이미 육귀신의 술수에 옴짝달싹 못하게 되었으니, 그리고 무엇보다 금상 또한 시전 상인들이 바치는 막대한 세수를 포기할 수 없을 것이다.
어디 불편한 곳이라도.
당적을 떠나 조정대신이라면 위하나 찬성할 리 없는 법안을 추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소자 이인좌를 잡을 생각이옵니다. 제게 생각이 있사오니 어마마마께 우선 너무 심려치 마십시오. 헌데 그보다 몸은 좀 괜찮으신 것이옵니까?
어미 걱정은 마세요.
예.
금난 정권의 폐지라니 이게 어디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금난 정권을 폐지하면 세는 무엇으로 메꾼단 말입니까? 그뿐입니까? 이 꼬박꼬박 받던 시전 상인들의 자리세는요.
니놈들의 돈줄을 흔드니 똥줄이 타는 모양이구나. 금난전권 폐지를 위해 내 하지 못할 일이 없소. 대감들도 잘 알다시피 겁없이 날뛰는 무수리 전출 자식이니 내 두려울 것도 없고. 허니 닭 쫓던 개신세 되기 싫으면 이인좌 그자를 내치시오. 그자와의 연을 끊으란 말이오. 하면 내 조금은 양보해줄 마음이 있으니.
허나 인자 그자는
좀 늦었습니다. 대감, 그리 하시지요. 연잉군의 뜻대로 소인을 내치시란 말입니다. 더불어 그간 지극정성으로 쌓아둔 곡간을 열어 백성들에게 나눠주시지요. 그저 소인의 말씀대로만 하오시면 됩니다. 설마니 제가 연잉군 하나 어쩌지 못하겠습니까?
연잉군에게 장부를 내어준 그자를 죽이거라.
호위병이 도합 10명에 사헌부 감찰관까지.
장부를 가져오게. 명심하게, 과한 욕심은 화를 부른다는 것을. 응?
남은 술이 많은데 한잔 해야지.
됐어. 영감! 영감! 이보세요, 영감! 영감!
나으리, 나가 꼭 이런 잡스런 일까지 해야 쓰겄어.
자네와 나의 약조 벌써 잊었는가? 앞으로 자네 투전방은 내 것일세. 허나 실망하지 말게. 약속대로 세 번만 나를 위해서 일해준다면은 이 투전방을 다시 돌려줌세.
그럼 이제 딱 두 번 남았어라.
대체 내 각별히 경계하라 당부했거늘.
우리 아버지 죽인 게 당신이지? 살려내. 우리 아버지 살려내라고!
진심으로 미안하네.
꺼져. 나를 앞에서 꺼지라고!
마마! 남의 집에 불 질러 놓고 술이라
마마께서 먼저 제 물건에 손을 뻗지 않으셨습니까?
해서 사람을 죽여 뒤탈을 없애는 게 자네 방식인가? 하면 이자들도 언젠가 자네 손에 죽겠군. 제 사람 소중한 줄 모르니. 아니 그런가.
해서 뭘 얻고자 오신 겁니까?
돌려주려 왔네.
예서 칼이라도 뽑으시게요.
아니, 그보다 더 좋은 게 있지.
그만!
어때? 아픈가?
실망스럽습니다. 좀 더 그럴듯한 반응을 기대했었는데.
진짜는 내 천천히 보여주도록 하지. 기대해도 좋을 게야.
마마, 괜한 분란만 일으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너는 내가 앞뒤 분간도 못하는 무지렁이로 보이느냐? 따라오거라.
우리 아버지 꼬드겨서 죽게 만들었잖아. 살려내. 우리 아버지 살려내라고!
지금 당장 그 노인의 자식이란 자를 수소문하거라.
예?
그 자가 열쇠를 가지고 있느니라.
입단속들 조심하고.
어찌하여 그자의 자식인 척했느냐? 죽은 노인의 장부를 노린 것이겠지.
원하는 게 무엇이오?
이 모두 자네 소상인들을 살리기 위함이니 장부를 내주게.
당신을 어떻게 믿소? 조정 대신들이 우리들 편에 설 리가 없지 않소? 게다가 당신은 금상에
이 나라 임금의 자식, 조정 대소신료들이 왕자라 부르는 내가 그들 전부와 싸우고 있네. 내 모든 걸 걸고 어찌하면 나를 믿겠는가?
우들 목숨은 더 이상 우리 게 아니오. 먹고 살기 위해 육귀신에게서 돈을 좀 빌렸는데 그 돈을 갚지 못해 육귀신 그놈의 노예가 됐소이다. 죽어도 살아도 우리들 목숨은 육귀신 그놈의 것이란 말이오. 육귀신 그자에게서 우리를 구해주시오. 하면 당신을 믿어주지. 장부는 그 후에 주겠소.
어디 있는가? 육귀신이란 자는.
인신매매에 시신도 사고파는 악질 중에 악질. 돼져서 저승을 가도 염라대왕도 마다할 놈이 바로 그 육귀신이야.
서소문이 시구문이라 불리는 게 바로 그 육귀신 때문이오. 들어갈 때 몸성이 들어가도 나올 때는 시체가 되니.
내 이놈! 이 무슨 애기양 짓이냐?
넘어가 시내가.
봐라, 저거는 인자 죽으나 사나 내끼다. 알겠나?
네 이름은 반풍이고 니는 인자 내끼다. 봐라, 니 이거 다 갚기 전엔 여기서 죽어도 못 나간다. 알았나?
어허, 여전히 행동부터 앞서는구나.
말만 앞서는 것보단 낫지. 비켜.
계획은 있느냐?
내가 말했지. 난 나대로 할 일 있다고.
뭘 믿고 저리 자신만만한 건지.
어떤 놈이야!
돈은 있고?
보자. 근데 깜빡했나 보이. <laughs>
에이, 저기.
실력 확인은 해야 하니까 손발을 맞추려면 말이다.
그럼 미리 예고라도 하든가.
예고를 하지 않는 것. 그게 나의 계획이니라.
그래서 뭘 어쩌겠다는 건데?
함께 하겠다는 뜻이냐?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나? 똑바로 봐. 아직 이렇게 새파랗게 젊고 힘도 센데 좋게 백냥은 받아야 되지 않겠나?
알겠어.
이놈이 100냥인데 난 왜 20냥인가?
30냥 쳐주리.
나도 100냥일세.
통과.
30냥이라도 찍어주시게.
왕자 감투 벗겨내니 30냥밖에 안 되는구만.
뭐라?
희한하게 저런 인간들도 보는 눈이 있단 말이야.
이놈이.
왜? 내가 틀린 말 했나?
아니, 근데 이놈이 아까부터 계속 반말이야 반말이.
이제 좀 적응될 때 좀 되지 않았나?
뭐라?
야! 시방 니들 죽고 잡냐? 에이? 너들아 쫓아버려.
주먹은 꽤나 쓸모 있구나.
오늘 나 때문에 산 줄 알아.
어이! 육귀신 나오라 그래.
얘들아, 이 귀한 자제분께서 겁대가리 상실하셨네.
왜 이리 판을 벌려?
이게 내 계획이니라.
야!
지금부터 각자 할 일을 하자고.
투전방 깨러 왔담서 어째 빈몸이고.
나 백냥짜리야.
야들아, 귀한 손님 왔네. 쟤들 열량짜린데도 찾는 사람 아무도 없다. 그래도 목숨 걸고 돈 좀 벌어보겠다는데 어째 그냥 돌려보내겠노. 바둑돌이라도 돼야지. 와, 마음에 안 드나? 그러면 함께 봐라. 여가 니 거 되면 그때 니는 맘대로 하면 될 거 아이가. 대신 내가 이기면 니는 죽는 기다.
투전방 뒤쪽으로 돌아가면 외부인들이 드나들 수 없는 문이 하나 있을 텐데 거기 있어. 우덜 목숨.
왜 자네? 웬일이야?
한 방에 너무 많이 떨구지 마라. 비명 소리는 하나씩 들어야 제맛이니. <laughs> 안 하나? 그러면 내 먼저 하고. 그러면 재미없는데.
기다리다가 목 빠지겠소. 왕자나리.
어이 육귀신, 장난질 그만하고 제대로 붙어.
알았고.
니들 하는 짓을 보니까 내가 더 이상 사람이고 싶지가 않다. 지금 니놈 사지 찢어서 죽여버리고 싶은데 힘들게 참고 있거든. 그니까 이따위 장난질 집어치우고 제대로 붙어.
죽고 싶나?
그래, 니놈이 그렇게 나와야 내가 널 죽일 수 있지.
고마해라. 오랜만이네. 백대길.
서림아.
멀어진 너의 뒷모습.